안녕하세요. 로우코드 하는 남자 로코남입니다. 지난번에 엑셀 파일을 쉐어포인트로 import하는 기능을 구현을 해봤는데요. 그 기능에 질문사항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 개의 파일을 동시에 업로드하는 방법을 문의를 했었고요. 두 번째는 기존의 쉐어포인트 목록을 지우고 엑셀 파일을 추가하는 기능, 이 두 가지를 요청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은 지난 강의와 동일한 걸 붙여 넣을 테니까 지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뒷부분부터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파워앱스에 들어가셔서 빈 앱을 만들고요. 휴대폰 형태로 만들게요. 간단한 거니까 import, import excel 파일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테이블을 연결을 해줘야겠죠. 제가 쉐어포인트에 만들어 놨어요. 보시면 쉐어포인트가 있죠. 여기에 라이브러리랑 리스트를 하나씩 만들어 놨어요. 추가를 해주시고요. 다음에 편집할 양식을 클릭해서 리스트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첨부 파일 컨트롤러를 복사해서 밖에다가 붙여 넣을게요. 얘는 필요가 없죠. 첨부 파일 컨트롤러가 삽입 탭에 없어요. 그래서 양식에서 가져오는 거고요. 오류나는 것들은 다 지워주시면 되고요. 파일은 하나씩만 업로드하게 할게요. 그 다음에 버튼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 있는 파일을 import 할 겁니다. 여기까지 준비가 끝났죠? 이제 파워 오토메이트로 들어가실게요. 만들기를 누르시고 인스턴트 클라우드 흐름에 파워앱스에서 흐름을 호출할 때를 트리거로 선택해주고요. import excel 파일이라고 적을게요. 만들기 누르고요. 여기서 입력 추가해서 파일 선택할게요. 파일이라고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파일 만들기를 추가를 할게요. 쉐어포인트에서 밑에 보시면 파일 만들기가 있어요. 파일 만들기는 내가 만든 폴더 경로를 찾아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엑셀 import 라이브러리가 있죠. file name은 file name 선택해 주시고 컨텐츠는 컨텐츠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을 가져와야 돼요. 쉐어포인트 리스트 보면 제가 import test라고 엑셀 파일을 만들어 놨어요. 클릭해 보시면 타이틀, username, upload date, contents 이렇게 네 가지 칼럼으로 테이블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테이블을 가져올게요. 엑셀 테이블 가져오기를 클릭하고요. 해당 라이브러리를 찾아서 파일을 선택을 할게요. 그 다음에 테이블에 있는 이 데이터들을 나열을 할 거예요. 테이블에 있는 행 나열을 클릭하고 경로를 똑같이 선택을 해줍니다. 저장을 할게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여기서 업데이트 하는 거는 엑셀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쉐어포인트에다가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항목 만들기를 눌러주시고요. 항목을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에 이제 제목, username, 컨텐츠, 업로드 테스트라고 있죠. 이거 제가 잘못 적은 거예요. upload date예요. 그 다음에 엑셀의 타이틀, 그다음에 username, 컨텐츠, upload date를 복사를 해줄게요. 여기까지 완료가 됐고요. 지금 우리가 하려는 거는 엑셀 파일을 만들고 그 엑셀 파일의 테이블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구현을 하면 이 항목 만들기에 엑셀에 있는 이 각 칼럼들이 뜨질 않아요. 그래서 일단 동일한 형태의 파일을 선택을 하고 칼럼 값을 넣은 다음에 이제 수정을 해줄 겁니다. 테이블 가져오기는요, 동적 컨텐츠로 가져올 거예요. 파일 만들기에 아이디 값을 가져올 거예요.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에 있는 행을 나열을 할 건데요. 얘 역시 동적 컨텐츠로 가져와야겠죠. 사용자 지정값 입력을 눌러주시고 수식을 넣을게요. First 첫 번째 있는 값을 가져올 거예요. 동적 컨텐츠에 value 값이 있어요. value. 그 다음에 name 값을 가져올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있는 테이블에 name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파일도 동적 컨텐츠로 아이디 값을 가져와야겠죠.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수식에 name 값을 넣었는데 왜 name 값을 넣는지는 추후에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저장을 하고요. 이제 준비가 끝났어요. 이 테이블에 있는 행 나열에 보시면 날짜 형식이 있죠. 날짜 형식을 아이에스오 팔천육백일로 바꿔주시면 동일한 형태로 데이터가 들어갈 거예요. 이제 준비가 끝났죠? 저장을 누르고 파워앱스로 다시 들어가셔서 이 Automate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흐름 추가에 import 엑셀 파일이 있죠? 클릭을 하고요. 연결이 됐습니다. 버튼을 클릭하고요. import 엑셀 파일 run 클릭해 주시고 가로치고 어, 이거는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첨부 파일 컨트롤러에 첫 번째 값을 가져올 거예요. 첨부 파일 컨트롤러에 attachments에 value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name은 똑같이 복사를 할게요. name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죠. 그리고 괄호를 닫고요. 이제 첨부 파일 컨트롤러에 파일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Automate가 실행이 될 거예요. 실행이 되면서 이 파일을 새로 만들어요. 저장을 할 거예요. 새로 저장을 하고 여기 있는 테이블 값을 가져와서 테이블에 있는 행들을 나열한 다음에 쉐어포인트 리스트에 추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import library에는 새로 추가된 파일이 들어가고 리스트에는 항목이 추가가 되겠죠. 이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파일 첨부 누르고 제가 add list라는 엑셀 파일을 만들어 놨어요. 클릭을 해서 버튼을 누르면요. 실행이 되겠죠. 테스트 보시면 파일이 들어가 있고요. 라이브러리에 추가가 돼 있을 거예요. 추가가 됐죠? 이렇게 해서 엑셀 파일을 import해서 쉐어포인트 항목을 추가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아까 제가 name 값이 뭔지 알려드린다고 했었죠? 최근에 실행된 flow를 한번 볼게요. 들어가셔서 테이블 가져오기에 출력 값을 보시면 이 아래 name이라고 있어요. 이게 표 일이죠. 테이블에 있는 행을 나열하는데 표 일에 있는 테이블을 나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name 값을 사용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테이블 가져오기에 body에서 name 값을 가져오면 이게 표 일이겠죠. Name 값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파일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파일명이. 왜냐면 저희가 이 업로드를 할 때마다 라이브러리에 파일이 저장이 되고 테이블을 끌어와서 리스트를 추가하는 형태인데 파일 이름이 똑같으면 오류가 나요. 이거를 어떻게 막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name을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바꿀 거냐면 파일 제목이 중복이 없게 표현되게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name 값을 변경을 해줄 거예요. 엑셀 파일이니까 .xlsx 이렇게 적어줄게요. 전송을 한번 눌러볼게요. 파일 들어가 보시면 성공을 했죠. 라이브러리에 시간과 분이 나오죠. 그리고 엑셀에 추가가 되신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시분을 해도 오류가 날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user name까지 한번 붙여볼게요. and email을 넣고 또 and에서 저장을 해볼게요. 전송 버튼 한 번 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들어갔죠. 보시면 파일 추가가 됐고요. 네 시 오십육 분에 로코남 아이디로 파일이 저장이 됐어요. 먼저 테스트할 엑셀 파일을 두 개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하나 있고요. 여기 또 하나가 있죠. 둘 다 업로드를 해볼게요. 파워앱스에 들어가시고요. 최대 첨부 파일 수가 하나예요. 이거를 늘려볼게요. 열 개로 늘리고 그 다음에 for 함수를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Select 속성에 for 함수 쓰시고요. attachment 전체를 걸어야겠죠. 그 다음에 콤마 찍고요. import를 할 건데 여기 first 값이 아니죠. 이제 this record가 될 거예요. 제가 괄호를 잘못 닫았네요. this record value 값이 들어가고 괄호를 하나 더 치면 됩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 이 이름을 두 개가 연속으로 올라가는데 같은 시간에 올라가면 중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value 값을 하나 더 넣어볼게요. value and excel 이렇게 하면 중복이 안 될 거예요. 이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뒀던 파일 두 개를 저장을 하고요. 업로드를 할게요. 기존에 있던 라이브러리랑 파일은 다 지워놨어요. 버튼을 누르면 실행이 되겠죠. 지금 보시면 정상적으로 파일이 두 개가 업로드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에도 파일이 두 개가 떴죠. 이름이 똑같아요. 그쵸? 근데 value 값을 넣으니까 사, 오 이렇게 해서 차이가 나요. 이름이. 그래서 중복이 안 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여러 개 파일을 업로드 하실 때는 이렇게 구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파일을 삭제하고 다시 업로드하는 기능을 구현을 해볼게요. 제가 지금 임의로 여기에 말도 안 되는 데이터를 넣을게요. 저장을 하고요. flow가 돌 때 이 버튼에서 아예 삭제를 할게요. remove 함수를 쓰고요. Excel import test에서 Excel import test 전체를 지우고 그 다음에 flow를 실행을 해볼게요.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작동이 된다면 제가 입력한 이 세 가지가 지워지고 flow가 돌겠죠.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기존 게 지워지고 데이터가 들어왔죠. 이렇게 간단하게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여기서 다시 테스트를 하면 이 기존 게 지워지고 데이터가 들어가니까 중복되는 제목이 없어지겠죠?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버튼 한번 눌러보면 flow가 정상 작동했죠? 그리고 지금 제목도 중복 없이 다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파일을 삭제하고 다시 업로드하는 기능은 flow를 통해서도 구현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구현을 해봤어요. 물론 데이터의 수가 많아지면 다른 방법을 또 써야겠지만 보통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업로드 되는 경우는 다량의 데이터를 관리하는 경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처럼 간단한 방법으로 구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